예, 처음부터 조사 방향 자체가 잘못됐다는 걸 강조하려고요.
뭐 어쨌든 마지막 공판이니까 할 건 한번 다 해보자고.
아빠,
어, 그래.
오셨어요.
아, 그래.
차 좀 더 드세요.
아, 그래. 고마워.
아니, 이제 그 결심 공판 때 부를 만한 증인은 있나?
아, 이번에 조사를 맡아준 교통사고 전문조사관이 있어요. 사고 지점 근처에서 깨진 전조등 조각을 발견했거든요. 사고 차량 부속품일 확률이 큽니다. 여러 사람을 써서 그 근방의 정비소를 다 뒤지고 있으니까 뭐 내일까지 기다려봐야죠. 연화양이 운전한 차체에 흔적이 없기 때문에 저쪽에서 내미는 증거물이 허위이거나 조작됐을 가능성에 대해서 초점을 맞출 생각입니다. 이것이 받아들여지면 뭐 무죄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
어, 문제는 저쪽에 증거하고 증인이겠구만 그래.
돈?
돈 좀 줘, 할머니.
할미가 카드 줬잖아. 돈이 왜 필요해?
필요해. 많이 있어야 돼.
아빠가 알면 할미 또 혼나. 카드로 사고 싶은 거 사고 용돈 뺐어. 지난번에 큰 돈 줬잖아. 그래서 다 썼어?
일억, 아니 이억 줘.
왜야? 그 큰 돈을 왜?
오피스텔 하나 얻을래. 쉬고 싶을 때 맘 편하게 쉬게. 연화 증인선거 때문에 아줌마랑도 껄끄럽고 집에 있기 싫어.
네가 왜 나가? 이 집이 누구 건데?
할머니 나 급해. 시집 갈 때 쓸 돈 미리 쓴다 생각하고, 어?
옷 갈아입고 씻기부터 해. 할미 생각해볼게.
꼭이야. 들어줘야 한다?
교통사고까지 설마 아니죠? 최유라 씨.
최강욱, 도대체 뭘 알고 있는 거야? 사모님이랑 무슨 관계지? 설마 결심공판 때 증인석에서 이상한 소리 하는 건 아니겠지? 하, 미치겠어.